안녕하세요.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여름은 아직도 미련이 많이 남은 것일까요? 다 풀려나간 실패에 실끝을 잡고 있는 무더위가 숨을 헐떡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보이지 않는 울타리 안에 편안함이 가득하고 가슴 잔잔히 흔들리는 곳, 사랑이 불어오는 곳에서 기쁨 가득한 목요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 오늘은요, 용혜원 시인입니다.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 삶이란 바다의 잔잔한 파도가 치고 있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할 수 있어 낭만이 흐르고 음악이 흐르는 곳에서 서로의 눈빛을 통하며 함께 커피를 마실 수 있고 흐르는 계절 따라 사랑의 거리를 함께 정답게 걸으며 하고픈 이야기를 정답게 나눌 수 있다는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과 한 집에 살아 신발을 나란히 놓을 수 있으며 마주 바라보며 식사를 할 수 있고 잠자리를 함께하며 평안히 눕고 깨어날 수 있다는 것이다. 서로를 소유할 수 있으며 서로가 원하는 것을 나누며 함께 꿈을 이뤄가며 기쁨과 사랑이 충만하다는 것이다. 행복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은 보이지 않는 삶의 울타리 안에 편안함이 가득하다는 것이다. 삶이란 들판에 거세지 않게 가슴을 잔잔히 흔들어 놓는 마음이 불고 있다는 것이다. 글, 구성, 윤정근, 낭송, 이온겸.
오늘의 노래 추성수가 부릅니다. 기쁜 우리 사랑은.
사랑하고도 아무 일 없듯이 모른 채 한다면 그건 너무나 가슴이 아픈 안타까운 일이에요. 사랑한다고 말하세요. 우리는 흔히 말하죠. 다음에 다음 기회에 자신이 없는 마음에 말하고 싶을 때에도 사는 게 웃는 것이라고. 다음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 그대 내 눈을 피하지 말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랑을 기다리면은 달아날 것 같아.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다음 기회라고 말하지 말아요.
기다리면은 기회는 오질 않아. 그대 내 눈을 피하지 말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내일을 소중하다고 느낀 사랑 기다리면은 달아날 것 같아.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 우연히 길을 걷다가 친구를 만난 것처럼 기쁘게 사랑한다 말하세요.